One, two, three, one, two, three, don't move up. Don't move. Very good. Don't move. Don't move.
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오늘은 서핑을 다녀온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해요. 이른 아침 에이든과 잠이 덜 깬 상태로 저희는 서핑비치에 갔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호키파 비치인데요. 안드레가 이곳에서 서핑하는 걸 좋아해서 먼저 서핑을 하라고 하고 저희는 아침을 먹었습니다. 이 빵은 제가 만든 빵이에요. 요즘 빵 만드는 재미에 푹 빠졌는데 진작에 왜 못 샀을까 싶을 정도로 이 일본 빵 굽는 기계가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빵 만드는 영상은 제가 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공항 근처에 있는 호키파 비치와는 반대편에 있는 라하이나 지역에 왔는데요. 아무래도 항구 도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관광객들이 배를 타고 나갔다 들어오는 그런 고, 곳이에요. 근데 이렇게 계단 밑으로 내려가서 어, 패들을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진입하는 과정이 쉽진 않았어요. 그리고 패들도 엄청 해서 나가야 됐고요. 에이든이 걱정하죠.
마마.
아, 여기도 물속이 엄청 날카롭고 뭐가 많네요. 아, 두 번은 또 타러 올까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익숙한 걸 좋아하지 새로운 걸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리고 무언가를 받아들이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게 뭐 인간관계가 됐든 뭐 배움이 됐든 뭐가 됐든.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저희가 자주 가던 라우뉴 보고에 서핑을 하러 갑니다. 이날 바람이 좀 불어서 웨이브가 많이 깨지긴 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조금 서핑을 할 수 있었고 피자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람이 부네요. 이게 바로 저희가 마우이 섬에 온 이유예요. 저를 아시는 분들, 관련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냥 일상, 하와이 일상 생각하고 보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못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마우이에는 이런 바람 관련된 스포츠, 윈드서핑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카이트 서핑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스포츠를 한 십 년 넘게씩 해온 사람들이라 어, 지금은 아이도 있고 아이와 함께 살기 좋은 하와이, 그리고 바람으로 유명한 마우이섬, 그렇게 해서 마우이까지 오게 됐어요. 이렇게 돌이 많은 곳에 보면 거북이가 가끔씩 잠을 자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에이든이 처음 거북이를 본 거여갖고 좀 무서웠나 봐요. 거의 한 구백 불 정도 주고 차에 튜닝을 했고요. <laughs> 그리고 또 집을 보러 다니는 일상을 하루하루 보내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집이 정말 달라요. 물론 가격도 다르지만 지역과 위치가 저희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보고 있어요.
And that pink ball of Mama drink up.
몇 년 동안 못한 aerial 요가를 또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몸도 굳고 동작도 다 까먹어서 시간이 꽤나 걸릴 것 같아요. 하와이에 오고 나서 확실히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와이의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